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한국조선해양 종목 좀 체크해 볼 건데, 일단은 이 우리나라 조선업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천 년대 초반 당시에 이 호황기를 좀 누렸다가 이천팔 년도에는 이 금융위기를 맞으면서 이 쇠퇴기에 접어들었던 상태입니다. 그런데 최근 이 다시금 밀려드는 이 일감 덕분에 이 제이의 부흥기를 좀 맞이하고 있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런 제이의 부흥기를 슈퍼사이클의 시작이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는데, 관련해서 뭐 실적이라던가 또는 전망치라던가 전반적인 이 흐름 얘기를 좀 나눠보고 앞으로 이 한국조선해양 주가 전망까지 모두 체크를 해볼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 최근 조선업계의 낙관적인 전망은 이 빅쓰리 기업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, 마지막으로 이 한화오션까지 이 세 기업들의 우수한 성장세를 보인 데 있습니다. 먼저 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구십삼 척 약 한 백십사억 불에 달하는 이 수주 실적을 기록하면서 연간 수주 목표액의 칠십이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. 그에 따라서 이 이 년 연속 적자를 기록하던 과거와는 다르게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은 현재 오조를 넘기고 영업이익은 한 천이백억 정도 추정이 되고 있으며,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수주 잔량은 백오십삼 척에다가 이백십육억 불 정도로 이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삼성중공업 또한 마찬가지로 이 총 아홉 척에 삼십이억 불에 달하는 이 수주 실적을 기록해내면서 연간 목표치인 이 구십오억 불에 삼십사 퍼센트 정도 이 성과를 내면서 실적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분기 실적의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이 이조를 기록했고, 영업이익은 이 삼백오십억대를 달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수주 잔량은 한 백사십 척 정도의 이백칠십억 불 규모로 보고 있는데, 올 상반기 이 한화그룹과의 합병 절차를 마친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수주 실적이 다섯 척에 십억 불 수준으로 수주 목표액이 십오 퍼센트로 그쳐서 경쟁사들보다 조금 뒤처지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이 분기 매출액 일조 구천억에 영업 손실 백이십오억으로 지금 현재 빅쓰리 기업 중에 유일하게 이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지만, 이 합병 절차를 무사히 마쳤기 때문에 발주를 망설이던 이 선주들이 선박 건조를 계속해서 맡길 수 있고 한화그룹의 이 지원을 또 받을 수 있는 만큼 모기업과의 시너지를 통해서 연말까지 흑자 전환을 해낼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조선업계 자체가 이 전반적인 선가의 상승으로 인해서 이 국내 조선업계의 고질적인 이 문제로 지적이 되던 이 저가 수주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올 이 삼 분기는 물론 이 하반기 전체 실적에 대한 개선 기대감은 좀 높은 편이고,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미 이 삼 년치 수주 물량이 모두 다 쌓여 있는 데다가 이천팔 년도 이전에 이 인도를 했었던 이 선박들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그 이상의 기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노후 선박 교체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, 이 국제해사기구 측에서 한 이천십일 년도쯤부터 계속해서 이 온실가스에 대한 규제를 추진해 왔는데, 최근 들어서 이 규제 강화를 진행하면서 이 친환경 선박에 대한 교체도 가파른 폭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향후 한 삼 년에서 또는 뭐 오 년간은 꾸준히 발주가 이어질 것으로 좀 보고 있고, 국내 조선업계도 마찬가지로 이 빅쓰리 기업을 중심으로 슈퍼사이클이 이어질 전망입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 차트 보면서 매매 전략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, 혹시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에서 조금 더 깊이가 있는 이 추가적인 자료를 받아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던가, 또는 이 매수, 매도 같은 이런 구체적인 매매 전략이 나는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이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분석 리포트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기업 분석 및 매매 전략집인데, 안에 내용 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기업의 재무 상태는 튼튼한지, 또 앞으로 어느 정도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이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, 다음으로 현재 이 종목의 어느 가격대에서 수급이 많이 쏠리는지, 또 기관은 어느 매물대에서 매집을 했는지 등등 이 주가에 대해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도 나와 있는데, 어, 참고하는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, 사실 이 삼 번과 어, 사 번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현재 이 기업 내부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직 이 언론에 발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와 일정들을 기업 아이알을 통해서 여기 매매 전략집에 넣어놨고, 그에 맞춘 이 매매 전략과 저희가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이 기대 수익까지 우리 주주분들이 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은 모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서 직접 보시고, 아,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어떤 게 있구나, 또 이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가 되구나 확인을 하셔서 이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, 다만 제가 정말로 예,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료이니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예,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한국조선해양 차트 같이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최근 들어서 이 거래량이 좀 살아나면서 이 십이만 원 선까지 어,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역시나 이 십이만 원 선에서 조정을 좀 받으면서 이십삼 일 금요일장에서는 이 십일만 오천구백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당연히 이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좀 거쳐서 이 아랫 물량들을 다 털어내고 올라가는 게 좀 더 건전한 상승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지금 현재 이 카타르 뭐 이 차 수주 기대감이라던가 또는 뭐 슈퍼사이클 기대감 등 이 기대감만으로 많이 주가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감은 이미 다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, 이제는 이 실제 수주 소식이 나와줘야지, 뭐 실체가 있는 뉴스가 나와줘야지 이 수급이 더욱 실려주면서 슈팅을 보여줄 것 같은데, 지금 위치하고 있는 이 십일만 원 부근 위를 봤을 때 십삼만 오천 원 부근과 그리고 이 십오만 원 부근, 이렇게 두 개 말고는 큰 저항 라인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카타르 수주가 예상치대로만 나와주고 이십이 년 뭐 이월이라던가 또는 이십삼 년 이 삼월 정도의 수급만 다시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 역사적 고점까지도 주가를 쉽게 올려줄 걸로 좀 보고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뭐 실제 이 수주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신규 진입이라던가 또는 뭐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이 지금 이 기회비용적 측면에서 봤을 때 괜찮은 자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유동적으로 좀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설명드리기보다는 제가 앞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매매 전략집에 제가 매번 기재를 해드리고 있으니 그 부분 참고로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는 이런 지지 저항 라인이나 추세선을 잘 모르겠다, 또는 이 매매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특별한 선물을 좀 하나 준비했습니다. 사실 이 매매 타점을 잡는 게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, 뭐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, 혼자서 공부를 또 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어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매매 타점이라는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하시는 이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 주식 고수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, 제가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, 내가 뭐 무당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하냐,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그렇고 주식 이 고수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을 포함한 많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빠졌다가 오늘의 이 시가를 회복해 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제 고가를 돌파해 낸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이 확실히 좋아하시는 자리들이 있죠. 뭐 예를 들면 의미 있는 가격대라던가 시가 및 종가라던가 전고점, 이 전저점 등 여러 가지 자리가 존재를 하는데, 이 말은 나뿐만 아니라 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자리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자리를 돌파하거나 또는 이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은 어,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진행하는데, 이러한 사람들의 이 심리를 파악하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이 실제로 이 돌파하기 전에, 즉 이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이 나온 이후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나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여기에서 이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정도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을 회복하는 상황인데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 전고점을 깨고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하고 미리 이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그 밑에서 이 매수를 하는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전고점이 깨지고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남들보다 최소 일에서 이 퍼센트 수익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실제 전고를 깼을 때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이 슈팅이 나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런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, 그리고 뭐 신고가 등등 여러 가지 자리에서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좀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하루 종일 주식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이 타이밍을 캐치하냐, 아니면은 뭐 종목 수가 이천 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인데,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친구 추가만 해놓으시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이 카카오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알림 내역을 하나 예시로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 이 정프로 종목 포착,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, 기준가 십만 칠천이백 원, 현재가 십만 오천사백 원, 사유 전고점 근접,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. 어, 실제로 옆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 돌파한 이후에 슈팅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포착이 되는데 실제 돌파 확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알림톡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